도전 문제 1번도 보면 이번 2차 부등식이 해를 갖도록 하는 거야. 근데 위로 볼록하지. 그럼 위로 볼록하게 되면 x축과의 위치관계가 세 가지가 있었어. 안 만나는 경우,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, 그 다음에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. 자, 0보다 작다는 얘기는 x축 아래에 그래프가 그려지는 경우를 찾는 건데, 이거 아닌 거고, 이거 아닌 거고, 얘가 되는 거지. X축 아래에 그림이 그려지는 건 이런 그림, 얘만 x축 아래에 그림이 그려지거든. 자, 그러니까 판별식 0보다는 커야 된다는 얘기지. x축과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. 그래서 얘를 0이라는 2차 방정식으로 가정했을 때 판별식은, 자, 여기 있는 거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, 얘가 0보다 커야 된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9보다는 크단 얘기지. 얘가 마이너스 4.5 정도 되는 거잖아. 자, 그러면 뭐 그냥도 알 수 있고 잘 모르겠다 그러면 마이너스 4.5가 여기 이렇게 있어. 이거보다 큰 범위 내에서 정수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. 정답은 2번이다 이거야.